저는 지금까지 모두를 위한 설교를 통해서 그리스도인의 엄격한 윤리적 삶에 대해서 강조를 했습니다. 하지만 한국교회에서는 엄격한 윤리적 삶의 문제가 율법주의로 잘못 이해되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이러한 윤리적 가르침에 대한 강조는 종종 사람들에게 오해를 불러일으킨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날 한국교회의 모습을 보면 믿음을 통한 구원을 강조하는 긍정적 측면뿐만 아니라 구원파적 믿음으로 인해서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는 경우가 종종 발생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와 그리스도의 의를 통한 구원을 강조하는 것은 중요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지금 한국교회처럼 기독교 윤리의 문제를 외면하는 것은 정말로 좋지 못한 교회의 전통입니다. 물론 저도 알고 있습니다. 윤리의 문제는 규범적 윤리 혹은 보편적 윤리처럼 엄격한 형태의 윤리적 잣대도 중요하지만 상황 윤리처럼 각각 살아가는 삶의 영역 속에서 어떻게 윤리적 가치가 적용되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고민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이죠. 하지만 한국교회 내에서는 상황윤리에 대한 잘못된 혹은 왜곡된 인식이 많은 것 같습니다. 이 용어는 1966년 조셉 플레처라고 하는 사람이 상황윤리, 즉 Situation Ethics라고 하는 책을 출간하면서 대중화되기 시작했는데요. 많은 이들이 상황윤리라고 하는 단어를 들을 때 떠올리는 것은 상황에 따라 각각 다른 윤리적 기준을 적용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단순하게 상황윤리를 적용하게 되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모든 사람들이 함께 추구해야 될 도덕적 기준으로서 윤리의 가치가 훼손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아무리 올바른 가치나 기준을 정립한다 할지라도 상황이 달라지면 그것은 절대로 도덕적 가치나 윤리적 규범으로 작용할 수 없게 되기 때문입니다. 상황윤리의 가장 좋지 못한 적용 방식이 바로 진영 논리입니다. 우리는 진영 논리 그러면 정치적 이데올로기나 하면 서로 다른 사람들 사이에 정책이나 아니면 정책 방향에 대한 논의라고 생각을 하지만 실질적으로 이러한 진영 논리에는 우리 편은 옳고 적으로 있는 편은 무조건 나쁘다라고 하는 윤리적 기본 혹은 정치적 도덕 기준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문제는 이것이 그 어느 누가 봐도 객관적으로 문제가 되는 혹은 범죄의 문제에서도 진영 논리가 작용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번 주에 한국 정치에서 가장 큰 소식은 조국혁신당의 전 대변인이었던 강미정 대변인의 탈당 소식일 것입니다. 탈당의 원인이 되었던 정당 내 성추행과 집단 따돌림의 문제 혹은 집단 괴롭힘의 문제는 진영 논리의 문제로 정당할 수 없는 사회적 범죄이며 정치적 범죄라는 것을 우리는 인식해야 됩니다.
하지만 말이죠. 여전히 한국 사회에서 특히 정치적 영역에서 진영 논리는 너무나 강한 것 같습니다. 명백한 죄악이고 명백한 범죄임에도 불구하고 조국 혁신당과 조국 전 대표를 지지하는 많은 팬덤들은 강미정 대변인이 겪었던 성추행과 집단 괴롭힘의 문제를 사소한 것으로 치부해버리는 경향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성범죄와 그것으로 인하여 고통받고 있는 피해자의 고통에 공감하지 못하도록 만드는 진영 논리는 이러한 측면에서 너무나 악한 형태의 사유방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저도 개인적으로 조국 혁신당과 조국 전 대표에 대한 기대가 컸습니다. 물론 저는 정치적 메시아주의를 계속해서 비판적으로 접근해 왔기 때문에 한 정당이나 정치인이 한국 사회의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거다라는 생각을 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저는 적어도 성인지 감수성이라든가 아니면 더 나은 대안적 정치 체제 문제에 있어서 조국 혁신당과 조국 전 대표가 적극적으로 나서서 변화시켜 주기를 바랐습니다. 하지만 이번 조국 혁신당 내에 발생하게 되었던 성비위의 문제는 기존의 두 양당 체제 속에서 이루어졌던 정치적인 입막음과 크게 다르지 않았고요. 정당 지도부가 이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을 보면 더 퇴행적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팬덤에 기반한 정치라고 하는 것이 진영 논리로 변질되어질 때 얼마만큼 비도덕적이며 비윤리적인 언행과 폭력적인 행동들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상황윤리는 특정한 상황에 따라서 윤리적 기본을 무조건적으로 바꿔야 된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더더욱 진영에 따라서 내가 생각하는 선의 진영에 섰을 때 그 어떤 악한 행동들도 정당화하기 위해서 상황윤리라고 하는 것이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플레처가 강조하는 것은 우리가 윤리적 가치라고 하는 것, 그것을 보편적으로 생각하든 규범적으로 여기든 간에 기본적으로 우리는 이것이 절대적 가치라고 생각하는 경향을 보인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지만 형이상학적 측면에서 절대적 가치라고 여겨지는 우리의 도덕적 혹은 윤리적 가치라고 하는 것이 현실 속에서는 절대로 적용될 수 없는 예외적 상황을 무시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인간을 죽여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보편적 가치이지만 전쟁의 상황 속에서 혹은 타인이 나를 죽이려고 하는 상황 속에서 그대로 적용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이런 측면에서 상황윤리의 진정한 의미는 윤리적 가치의 다양성을 이야기하기 위한 것이죠. 보편적 윤리적 가치가 적용되지 않는 예외적 상황이라고 하는 것을 항상 염두에 두면서 윤리적 가치에 대한 성찰과 고민이 진행되어야 한다는 것을 이 책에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플래처는 윤리학자이면서 동시에 신학자였기 때문에 상황윤리를 기독교 윤리에 적극적으로 적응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이 책에 따르면 기독교의 윤리는 절대 규범이나 보편적 가치에 기반하고 있다기보다는 상황윤리적 성향이 더 강하다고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잘 살펴보면 율법과 같은 특정한 윤리적 규범을 지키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실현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에 대한 사랑을 기반으로 그 사람을 위해서 선을 행하는 방식으로 기독교 윤리가 형성되었다라고 보았기 때문입니다. 사랑의 가치가 적용되어질 때 가장 적극적으로 수용되어야 될 대상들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우리가 사랑의 가치를 적극적으로 윤리적 문제에 적용해야 될 때에는 이 사회 속에서 연약하고 힘들어하는 사람들에게 적용될 때인 것이죠. 이런 측면에서 상황윤리라고 하는 것은 연약한 자와 소수자들에 대한 사랑에 기반한 윤리적 가치를 강조하고 있다고 볼 수도 있는 것입니다. 사실 오늘의 말씀도 규범적이면서 보편적인 윤리적 가치와 상황적 윤리적 가치를 함께 담고 있는 본문입니다. 13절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또 너희가 열심으로 선을 행하면 누가 너희를 해하리요. 베드로전서는 소아시아 지역에 흩어져 있던 나그네와 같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쓰여진 것입니다. 그들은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이유 때문에 핍박을 받고 고난 가운데 있었던 것이죠. 하지만 나그네와 같은 삶을 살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 스스로가 자신의 권리를 지킬 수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베드로전서의 저자는 그들을 향해서 더욱 형제를 사랑할 것과 선을 행할 것을 강조했던 것이죠. 바로 그 연속성 속에서 오늘의 본문의 말씀이 있습니다. 베드로전서의 저자가 그리스도인들에게 고난 속에서 더욱 형제를 사랑하고 선을 행할 것을 이야기한 이유는 선을 행하는 자를 해치지 않는다라고 하는 보편적이면서 전통적 규범이 여전히 로마 제국 내에서 작용하고 있다라는 것을 전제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내가 타인에게 악을 행하지 않고 내가 타인에게 선을 행하려고 노력한다면 어느 누구도 나에게 악으로 갚지 않을 것입니다. 이것은 전통적이면서 대단히 규범적인 윤리적 가치입니다. 우리가 타인에게 선을 행할 때 그들이 우리를 해하지 않고 또한 우리에게 유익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이 사회가 유지될 수 있는 가장 기본적 가치인 것이죠. 그렇다면 오늘 본문의 말씀은 전통적이고 규범적인 윤리적 가치를 절대화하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14절 이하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면 복 있는 자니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며 근심하지 말고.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악을 행하지 않고 선을 행한다면 당연히 다른 사람들도 나에게 선을 행할 것이다 라고 하는 생각이 있어야 윤리적 가치가 실현될 수 있고, 특히 사회윤리적 측면에서 사람들에게 그러한 규범들을 따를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것이죠. 하지만 베드로전서의 저자는 동시에 그리스도인들이 선을 행함에도 불구하고 고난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아무리 도덕적 규범 혹은 윤리적 가치가 옳다 할지라도 현실 속에서는 그것이 실현되지 않거나 왜곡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조셉 플레처가 기독교 윤리를 상황윤리라고 이해했다라고 하는 것이 기독교의 모든 가르침이 다 상황윤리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고 이해하지는 않습니다. 기독교 윤리가 보편적 가치가 되려면 그러한 시대적 변화를 담아낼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이러한 측면에서 정말로 절대적 가치는 과거에 고정되어 있는 율법의 규범을 그대로 지키는 것이 아니라 그 의미와 그 영향력을 생각해서 현실에 맞게 변화하는 과정 속에서 어떻게 보면 절대적 규범으로 자리 잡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그것은 분명한 기준이 있어야 합니다. 상황윤리라고 하는 것이 사회적 약자들과 소수자들을 위해서 윤리적 가치가 적용이 되어질 때 진정한 의미의 상황윤리 혹은 상황윤리로서 기독교 윤리가 의미를 가지게 되는 것이죠. 어떤 사람들이 선을 행했음에도 불구하고 핍박받고 어려운 가운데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사회적 약자들과 소수자들이야말로 선을 행하고 타인에게 선행을 행했음에도 불구하고 고난받고 핍박받을 수 있는 것이죠. 그러면 그들이 행한 선행과 그들이 달려갔던 선을 향한 열정이 잘못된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그리스도인들은 보편적인 규범으로서 윤리적 가치에 대한 인식과 함께 사회적 약자들과 소수자들을 위한 상황윤리적 인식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선을 실천하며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은 선을 향한 열정을 가지고 있어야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을 잘 살펴보면 고난을 받게 되면 선행을 멈추거나 선을 향해 달려가는 삶의 모습을 그만두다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베드로전서의 저자가 강조하고 있는 것은 선을 행하는 것은 옳은 것이나, 그리고 선을 행할 때 우리에게 더 많은 유익이 있으나 왜곡된 세상으로 인해서 선을 행함으로써 고난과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히려 고난 속에서도 선을 향한 열정을 잊지 말도록 하기 위해서 도덕적 혹은 윤리적 삶의 문제를 구원론적으로 재해석하고 있는 것입니다.
15절에서 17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선한 양심을 가지라. 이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의 선행을 욕하는 자들로 그 비방하는 일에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려 함이라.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진대 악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보다 나으니라. 15절에서 17절을 잘 살펴보면 고난 가운데서도 선을 행하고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으며 선행을 행할 때에 믿지 않는 이들이 우리에게 질문을 던진다라고 하는 것이죠. 왜 고난 속에서도 선을 향한 열정을 포기하지 않느냐는 것이죠. 바로 믿지 않는 이들이 이해할 수 없는 그 소망, 그리스도인들 입장에서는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선을 향하여 달려나가는 그 열정에 대해서 설명할 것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러한 사람들은 우리를 비방하는 사람들입니다. 다시 말해 그들이 우리에게 고난을 안겨다 준 것이죠. 우리에게 고난을 안겨다 준 이들에게 선을 향한 열정을 보여줌으로써 그들이 왜 그리스도인들이 고난 속에서도 선을 행하는지에 대해서 질문할 수 있도록 이끄는 것이죠. 윤리적 삶 따로, 구원론적 삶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거룩한 자가 되었다는 것, 즉 구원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이 고난 속에서도 선행을 실천할 수 있는 동기가 되는 것이죠. 이것은 믿지 않는 이들 입장에서는 신비한 것이고 이해될 수 없는 소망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그 소망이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고 구원케 하셨다라는 것을 믿지 않는 이들에게 설명할 수 있도록 준비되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예수 천국, 불신 지옥을 외침으로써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선을 행함으로써 그 선의 대가로서 악을 행하는 잘못된 사람들이 우리의 믿음에 대해서 질문을 던질 수 있는 삶의 실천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가치가 이 땅 위에 전파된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분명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이것은 그리스도인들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그리스도인들의 사회적이면서 윤리적 가치는 언제나 타자 혹은 이웃과의 관계성 속에서 이루어져야 되는 것이고요. 이웃이 존재하지 않는 기독교 윤리는 성립될 수가 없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독교 근본주의의 비윤리적이면서 비도덕적인 삶의 문제로 인해서 한국교회가 어려움을 겪고 있으며 몰락의 길에 서 있습니다. 이제 기독교 윤리의 회복은 단순히 좀 더 착하게 사는 착한 사람들의 문제가 아니라 한국교회가 몰락에서 벗어나느냐, 몰락의 구렁텅이로 빠지느냐의 문제인 것이죠. 고난받는 자들을 위한 윤리적 가치를 좀 더 고민하면서 사회적 윤리와 종교적 윤리가 하나가 될 수 있도록 치열하게 노력하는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 한국교회의 변화된 모습을 꿈꾸어 봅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